좋은 기운이 들어오는 비방법이 있다고.
네네네.
예, 좀 이렇게 구독자들을 위해서 하나만 좀 알려주시죠.
네. 음. 자, 그러면 이 정도는 또 낭낭이가 구독자 여러분을 위해서 또 제가 좋은 팁을 드리겠습니다. 자, 우리가 아우 나 인생에 왜 이렇게 뭐가 되는 일이 없어. 근데 돈은 없어. 뭔가는 하고 싶은데 우리 소위 말하자면 미천이 없을 때가 있잖아요. 그래서 좋은 기운이 들어오는 그 내 집안에서 어, 근데 어, 전부 다 집 안쪽에 화장실 거의 다 게, 가지고 계시죠. 그래서 뭐 상가나 뭐 이쪽에 계시는 분들은 조금 아닐 수도 있는데 아닐 수도 있는데 화장실에 우리가 흔하게 청소해 놓고서 어떻게 해요?
물 뿌려놓고 말려놓죠?
말려놓느냐고 뚜껑이란 뚜껑은 다 열어놓잖아요.
네.
그래서 빨리 물기를 제거한 다음에 화장실에 덮개, 어, 덮개를 닫아놔야지 돼. 왜? 거기에서 나쁜 기운이 다 들어와서 집안에 어, 나쁜 일들, 자꾸 돈 나갈 일이 자꾸 생겨. 그러면서 어, 자꾸 남한테 시비 같은 게 들어오기 시작을 하는 거야. 그게 얘기, 예를 들자면 우리 집에 뭐가 망가졌어. 그러면은 내가 에이에스 신청을 했어요. 근데 그분하고도 계속 충동이 생기게 되고 자잘한 일에서 계속 끊임없이 신경 쓸 일이 계속 생기거든. 그래서 그 재앙을 막기 위해서는 화장실 덮개를 잊지 말고 꼭 닫아야 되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우리 집에 앞, 이 중환자는 아닌데 계속 우리 엄마라든지 아빠라든지 우리 아이들이든지 아픈 사람이 있어. 골골하고 뭐 병원을 가도 특별히 병명이 없어요. 그러면은 반드시 이거는 좀 어 우리가 이제 싱크대 있잖아요. 싱크대가 다 누구나 있잖아. 그래서 그 싱크대에 우리가 보편적으로 그 싱크대에 물 하수구 물 버리고 나면 어떻게 돼요? 말리느냐고 그거 다 뚜껑이든지 뭐든지 항상 열어놓는 집도 있고, 저 같은 경우도 예전에는 그랬거든요. 지금은 이제 다르지만, 그래서 그 뚜껑 하수도 어, 싱크대 하수도 뚜껑 덮개를 항상 물기를 제거한 다음에 그 뚜껑을 닫아 놓으세요. 왜? 아픈 환자가 어, 가짜병이야 그게. 어, 신경성이야, 신경성. 그래서 그쪽 하수도를 통해서 계속 나쁜 기운이 사람의 몸을 돌고 있단 말이에요. 보이지 않는 거. 저는 영매사니까 대략 그게 다 보이잖아, 영상으로. 그래서 저도 가끔 그럴 때가 있어서 제가 이거 벌써 다 이거 실천한 거거든요. 이거는 내가 그래서 해보니까 효과가 확실히 좋더라고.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우리가 이제 현관에서 이제 아파트든지 빌라든지 개인 주택이든지 신발, 현관문을 딱 열고 신발을 열어서 내가 좌측이나 우측에 그런 거, 전신 거울 같은 것들 많이 걸어 놓을 거예요.
어, 맞아요.
마지막 이제. 근데 그 거울로 반사가 돼서 내가 전에도 예전에도 어제도 어? 좋지 못했던 그런 기운들을 내가 정면으로 다시 흡수해서 집으로 갖고 다시 들어와. 그 다음에 내가 잘 때도 계속 가위에 눌러. 가위에 눌리게 되어 있어요. 어. 그러고 나서 시비가, 시비가 자꾸 붙어. 밖에 나가서 어, 누명이라는 걸 자꾸 쓰게 되겠죠. 시비가 자꾸 붙거든요. 그래서 정면에 거울이 딱 들어가서 보이거나 우리가 걸어놓잖아요. 전신 거울 아니면 조그만한 거울이라도 놓고 그걸 보고 이제 다듬잖아. 그래서 그게 사람이 바깥을 출입을 하거나 입구에 들어오거나 하는 출입구 입구에다가 그쪽에다가 만약에 이 전신 거울이든지 자그마한 거울이든지 두게 되면은 계속 밖에 나가서는 어 시비가 걸리거나 문제가 생기거나 또 그리고 어 계속 나쁜 일이 벌어질 거예요. 그래서 그런 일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이 세 가지 정도는 기초 기본적으로 좀 구독자 여러분들이 알아둬야 하는 겁니다.
음. 네. 알겠습니다. 세 가지나 알려주셨네요.
네네. <laughs>
네. 혹시 뭐 그거는 기본적인 거고 좀 더 구체적으로 어, 좀 비방을 하려면 어떻게 되죠?
네네. 피디님, 낭낭이 먹고 살아야지 돼요.
그건 상담을 통해서
<laughs> 그렇죠. 상담을 통해서 제가 자세하게 또 비용을 안 내도 가르쳐주는 분이 있고 또 비용을 내야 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거는 이제 어 개개인이 다 틀린 거니까 어 예약하실 때 제가 어 이거 이거 이 프로를 보고 이 편을 보고 어 전화를 드렸어요. 그러면 제가 또 모르죠. 디씨라도 해드릴지. 음.
꼭 디씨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좋은 날 되세요.
감사, 네, 감사합니다.